전국의 아재 여러분 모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 이유는 모토로라사의 레이저 폴더블폰이 2020년 1월에 출시되기 때문이죠. 이 핸드폰의 후면은 그 옛날 1990년대 스타텍 감성을 가져온 도트 디자인입니다. 특히 가운데 M자 로고는 40대 50대 아재들의 추억에 불을 지피며 자신도 모르게 와이프도 모르게 주머니를 열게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1990년대 스타텍은 일명 돈 좀 있는 집, 사람들만 사용하는 핸드폰으로 모든 사람에게 부러움을 사던 당시 인싸들의 최고의 핸드폰이었습니다. 특히 폰을 열 때 나는 똑딱 소리는 나름 엄청난 프라이드를 주었습니다. 다 옛날 이야기이긴 하지만요. <laughs> 그런 스타텍이 옛날의 감성과 접었다 펴지는 최신 플렉서블 기술로 신제품을 선보였습니다. 그 이름은 모토로라 폴더블폰 레이저. 이번 CF에서는 아재 감성에 불을 지피기 위해 옛날 구 버전의 모델에서 최신 모델로 변신하는 영상을 사용했습니다. 이 제품의 특징은 접히는 부분에 주름이 없다는 것이 폴더블 폰들 중 최고의 장점입니다. 폴더블 모토로라는 180도 접히는 게 아니라 90도 접히기 때문이죠. 안쪽 버튼도 예전 디자인을 그대로 가져온 버튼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완전 추억이 방울방울이지 않습니까? 앞에도 떡하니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펼치지 않아도 간단한 정보를 볼 수 있고, 메인 화면 디스플레이 크기는 가로 7.2cm, 세로 17.2cm, 두께는 0.69cm로 기존의 폰들보다 슬림한 디자인, 뚱뚱하지 않은 폴더블 핸드폰이죠. 이번 모델에서는 LTE 버전은 나왔지만 5G 모델은 없습니다. 이거 아재들에게 5G란 필요 없다는 생각인가요?
진실의 방으로. 진실의 방으로.
운영체제는 안드로이드 9파이, 메인 프로세서는 퀄컴 스냅드래곤 710입니다. 퀄컴 스냅드래곤은 중급형 CPU로 175만원이라는 가격에 비해서는 성능이 떨어집니다. 만약 최신에 나온 게임을 돌리고 싶다면 삼성 폴더블 폰을 추천해드립니다. <laughs> 램은 6기가, 저장 공간은 128기가로 이 또한 중급 성능입니다. 카메라는 16MP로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와 같은 화소지만 예전부터 모토로라 카메라는 같은 화소에서도 선명함이 부족해 그것이 고쳐졌을지에 대해 많은 의구심에 의구심이 듭니다. 자세한 건 내년 1월 출시하면 알겠죠. 다시 한번 지하철에서 똑딱 소리에 가슴 설레던 Go to the 1999년. 아재 여러분 힘내시고 멋진 2019년 보내시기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 이상 테크펀이었습니다.